안녕하세요. 대소다육입니다. 오늘은 또 날이 너무 좋고요. 내일부터는 또 비가 온다고 하네요. 바람이 산들산들 불어서 애들이 지금 막 꽃대가 흔들리고 있는데요. 예, 오늘 날이 좋아서 제가 급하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오늘도 예쁜 아이들과 영상 시작해 볼게요. 이 아이는 종자포트에 담겨있는 리틀 잼입니다. 종자포트에 쪼끄미로 크고 있는 아이고요. 이렇게 꽃대도 올라오는 그런 아이들입니다. 여기는 꽃대가 없는데요. 네, 물이 잘 들어있고 이렇게 잘 굳혀져 있는 상태입니다. 이 아이들 가격 1,000원씩이고요. 물이 잘 들고 밥이 많은 아이로 발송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아이들은 백운무입니다. 이렇게 3두 이상의 아이들로 이루어져 있고요. 군생입니다. 아이의 이름은 블랙호크입니다. 입장은 특여복잡을 닮아 있고요. 약간 블랙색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 가격 1,000원씩이고요. 전체 외두로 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. 로제트가 예쁜 아이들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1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화제입니다. 네, 이 아이는 이렇게 종자포트에 담겨있는 아이들이고요. 네, 거의 외두인데요. 외두에서 이렇게 자구가 하나씩 나오고 있어요. 아이들 가격은 1,000원씩이고요. 얼굴이 많은 아이부터 물 잘 들고 그런 아이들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의 이름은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. 잎장이 다져져 있고 이렇게 지금 동글동글하게 잘 다 굳혀져서 자라고 있어요. 이 아이들 종자포트에 있는 아이들이고요. 전체 외두입니다. 얼굴이 예쁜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1,000원입니다. 네, 이 아이는 장미 허브입니다. 종자포트에 담겨 있고요. 이렇게 목대가 형성되어 있고 자연군생입니다. 이 아이들 가격 1,000원씩이고요. 물이 잘 들어있는 상태입니다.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들이고요. 이 아이들 밥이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클라바타가 8개 있고요. 이 아이들도 지금 물이 잘 들어있는 상태고요. 자연군생으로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 가격 1,000원씩이고요. 밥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리톱스입니다. 종자포트에 담겨서 쪼꼬미로 크고 있고요. 제가 한 가지가 아니고 여러 가지가 지금 다 모듬으로 이렇게 가져왔는데요. 이 아이들 개별 이름은 모르고요. 그냥 리톱스로 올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온슬로우입니다. 거의 군생 위주로 가져왔는데요. 군생이 아닌 아이들도 많아요. 그래서 보낼 때는 군생이 얼굴이 많은 아이부터 보내드리고요. 얼굴 많은 군생이 다 나가면은 이렇게 큰 아이, 얼굴이 좀 큰 아이들 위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이들 가격은 1,000원씩이고요. 이렇게 얼굴이 많은 군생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겨있는 양진입니다. 네, 양진 군생이고요. 이 아이들 가격은 1,000원씩입니다. 이렇게 밥이 다 좋은 상태이고요. 이렇게 자구들이 나오고 있어요. 이 아이들 밥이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물이 잘 들어있는 가임낭입니다. 이렇게 지금 수형이 너무 예쁘고 엄마 얼굴도 굉장히 많이 있는 아이들만 데려왔어요. 자연 군생이고요. 지금 이 아이는 얼굴이 6개인데요. 거의 대여섯 개씩 다 넘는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 아래는 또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. 엄마 얼굴이 4두 이상인 아이들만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요런 수형도 있고요. 아이들 가격은 1,000원씩이고요. 자구가 많은 아이부터 얼굴이 많은 엄마 얼굴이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홍옥입니다. 종자포트에 담겨 있고요. 3두씩 합식으로 심겨진 아이들입니다. 물이 잘 들고 밥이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발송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1,000원씩입니다. 이 아이들은 패러독스입니다. 네, 종자포트에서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. 짝 묵혀져서 자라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 가격 1,000원씩이고요. 거의 외두입니다. 다 외두예요. 요 아이 빼고는 거의 외두고요. 물이 잘 들고 얼굴이 동글동글한 아이들, 자구를 달고 있는 아이들, 요런 아이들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서 자라고 있는 핑크 아악무입니다. 이렇게 지금 매화꽃처럼 핑크색으로 너무너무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. 이 아이들은 계절금이 아니고 원래 이런 색을 1년 내내 유지하는 아이들입니다. 네, 여름에만 이 핑크빛이 조금 흐려졌다가 가을이 되면 또다시 이런 핑크색으로 색감을 내면서 크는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들 가격 2,000원씩이고요. 밥이 많은 아이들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아이들은 월미인입니다. 네, 월미인 묵둥이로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. 네, 얼굴이 굉장히 환엽성이 강한 아이들입니다. 네, 이 아이들 가격 2,000원씩입니다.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겨있는 화제입니다. 화제 군생이고요. 이 아이들 물이 이렇게 잘 든 아이가 있고 약간 살짝, 살짝 물이 덜 든 아이가 있어요. 네, 물이 잘 들고 밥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2,000원씩입니다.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겨있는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. 물이 살짝살짝 잘 들어있고요. 자구가 있는 아이도 있고 없는 아이도 있어요. 화분에 꽉 차게 자라고 있는 아이들 가격은 2,000원씩이고요. 얼굴이 이렇게 동그랗고 환엽성으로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들 얼굴이 예쁜 아이들부터 이렇게 물이 잘 든 아이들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2,000원입니다. 이 아이들은 제스타입니다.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제스타 군생이고요. 3두 이상의 아이들로 이루어져 있어요. 이 아이들 아직 하엽 정리를 안 했는데요. 보낼 때는 하엽을 깨끗이 떼고 보내겠습니다.
이 아이들 밥이 많은 아이들부터 골라서 보내고요. 가격은 2,000원씩입니다. 이 아이는 미니 송엽국하고 비슷하게 생긴 아이인데요. 이 아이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고요. 미니 송엽국 교배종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 아이도 보라색의 꽃이 피고요. 늘어지면서 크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 종자 9cm 포트에 들어있고요. 가격은 2,000원입니다. 밥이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9cm 포트에 담겨있는 이 아이는 핑키입니다. 이렇게 한 개씩 심겨져 있는 아이들이고요. 핑크색으로 물이 잘 들어있는 상태입니다. 이 아이들 살짝 굳혀져서 지금 하엽이 생기고 있고요. 화분에 꽉 찬 아이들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2,000원입니다. 이 아이들은 핑크 크로입니다. 종자 포트에 담겨 있고요. 네, 살짝 묵혀진 상태입니다. 이 아이들 3,000원씩 판매했었는데요. 2,000원씩 세일하겠습니다. 가격 2,000원이고요. 이렇게 종자포트에 쪼꼬미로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금기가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. 이 금기에 관계없이 얼굴이 예쁜 아이부터 물이 잘 든 아이, 동글동글한 아이들 골라서 발송드리겠습니다. 가격 2,000원입니다. 네, 이 아이들은 홍옥 묵은둥이입니다. 늘어진 수형으로 이렇게 자라고 있는 아이들이고요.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 가격 2,000원씩이고요. 밥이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안전을 위하여 화분을 뺀 상태로 발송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6cm 포트에 담겨있는 마리아입니다. 이 아이들 저희가 얼굴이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왔었는데요. 얼굴 많은 아이들은 다 판매가 됐고요. 이 아이들은 지금 거의 다 3두인 아이들만 남아있어요. 이 아이들은 2,000원씩 판매하겠습니다. 네, 이 아이의 이름은 마리아입니다. 이 아이들은 7cm 포트에 담겨있는 루비 포트입니다. 바위솔가의 아이들이고요. 이렇게 색감이 검붉은 색상으로 물이 들고 있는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들 가격 2,000원씩이고요. 밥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. 9cm 포트에 담겨있는 파랑새입니다. 이렇게 손톱 끝이 빨갛게 핑크색을 내고 있고요. 얼굴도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진짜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 가격은 2,000원씩이고요. 전체 외두인 아이들입니다. 얼굴이 다 예쁘고 동글동글 입장이 얼굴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들 가격은 2,000원이고요. 파랑새입니다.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겨있는 양진입니다. 양진 군생이고요. 이 아이들 이렇게 밥이 지금 아직 뭐 묵어있는 아이들은 아니고요. 지금 이렇게 군생으로 자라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 가격은 2,000원씩이고요. 밥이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크고 있는 패러독스입니다. 물이 잘 들어있고 밥이 많은 아이들 위주로 데려왔어요. 이렇게 지금 자구가 엄마 밑으로 목대에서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. 이 아이들 가격 2,000원씩이고요. 자구가 많고 밥이 많은 이렇게 얼굴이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살짝 묵혀져서 자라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
가격은 2,000원씩입니다. 네, 9cm 포트에 담겨있는 이 아이들은 진주 목걸이입니다. 진주 목걸이 계절금이고요. 저희가 이 아이들이 세 박스가 왔었는데 다 나가고요. 이 아이들은 다시 온 아이들입니다. 잎장이 동글동글해서 예쁘고요. 꽃도 이렇게 노란색 꽃이 피는 이 아이 진주 목걸이 계절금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고요. 이 아이들이 나중에는 보라색으로, 전체 보라색으로 바뀌는 아이들입니다. 가격은 2,000원씩이고요. 밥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아이들은 레티지아 적심군생입니다. 가운데에 적심자리가 있고요. 네, 이렇게 지금 적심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 얼굴이 많고 물이 잘 든 아이부터 보내드릴게요. 네, 가격은 2,000원씩입니다. 이 아이들은 8cm 포트에 담겨있는 원종 프리티입니다. 원종 프리티 군생이고요. 네, 이 아이들 밥이 좋은 아이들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2,000원씩입니다. 네, 아직까지 짱짱하게 묵어있는 상태는 아니고요. 살짝 덜 굳혀진 아이입니다. 미나 이렇게 지금 살짝 목대가 있는 아이이고요. 이 아이들 가격은 2,000원씩이고요. 수형이 이쁜 아이들부터 물이 잘 든 아이들, 그런 아이들 위주로 발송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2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9cm 포트에 담겨있는 카시오 적금입니다. 카시오 적금이 물이 굉장히 보라보라하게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들이고요. 이 아이들 제가 얼굴이 큰 아이들만 골라서 데려왔어요. 이렇게 군생도 있고요. 예, 얼굴이 지금 화분에 꽉꽉 차서 자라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 가격은 2,000원이고요. 예, 얼굴이 사이즈가 좋고 물이 잘 든 아이들, 그런 아이들 위주로 발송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2,000원입니다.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겨있는 별의 눈물입니다. 저번에 팔던 아이들은 7cm 포트에 담겨 있어서 군생으로, 자연군생으로 묵혀져 있는 아이들이었던데요. 이 아이들은 새나무 합식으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지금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심겨져 있어서 제가 그게 너무 예뻐서 데려왔고요. 이 아이들은 별의 눈물 백화이고요. 가격은 2,000원입니다. 이 아이들은 이제 막 꽃대를 올리기 시작한 라디칸스입니다. 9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아이들이고요. 이렇게 지금 축구공 같이 생긴 꽃을 피우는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 밥이 좋고 물이 잘 든 아이들 위주로 먼저 골라서 보내드리고요. 가격은 2,000원씩입니다. 이 아이들은 6cm 포트에 담겨있는 매직 사바스입니다. 핑크색으로 너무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. 이 아이들 거의 외두가 많아요. 쌍두짜리 4개 있고요. 나머지는 다 외두입니다. 이 아이들 가격 2,000원씩입니다. 얼굴이 예쁘고 로제트가 잘 엮인 아이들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8cm 포트에 담겨있는 애연금입니다. 애연금 자연군생이고요. 이렇게 풍성한 아이도 있고요.
이 아이들 가격은 2,000원씩이고요. 밥이 많은 아이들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애연금입니다. 네, 이 아이들은 6cm 포트에 담겨있는 스파이시입니다. 물이 잘 들어있고 쪼꼬미 사이즈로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. 이 아이들 가격은 2,000원씩이고요. 거의 대부분 쌍두입니다. 이 아이만 외두예요. 이 아이들 얼굴이 이렇게 손톱이 너무너무 매력적인 아이고요. 물이 잘 든 아이 위주로 골라서 보내드리고요. 가격 2,000원입니다. 네, 9cm 포트에 담겨있는 이 아이들은 골든 글로우입니다. 네, 골든 글로우 적심군생이고요. 얼굴은 지금 이 아이는 4두고요. 네, 외두부터 4두까지 있어요. 얼굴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고요. 가격은 2,000원씩입니다. 이렇게 밥이 좋은 아이부터 보내드릴게요. 가격 2,000원입니다. 이 아이들은 오로라입니다. 네, 9cm 포트에 담겨 있고요. 오로라 합식입니다. 이 아이들도 굉장히 잘 떨어지는 아이들이라 좀 굳혀서 팔아야 되는데 지금 아직 안 굳혀 있기 때문에 가면서 배송 중에 잎장이 떨어질 가능성이 많이 있는 아이들입니다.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이 아이들도 이 화분을 빼고 다육이만 발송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솜으로 잘 싸서 보낼게요. 네, 가격은 2,000원씩입니다. 이 아이는 마르셀입니다. 9cm 포트에 담겨 있고요. 거의 외두인 아이들이 많아요. 이 아이들 이렇게 물이 잘 들고 짱짱하게 잘 묵혀진 아이들이고요. 가격은 2,000원씩입니다. 물이 잘 들고 짱짱한 아이들, 로제트가 이렇게 잘 엮인 아이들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홍옥입니다. 9cm 포트에 담겨있는 아이들이고요. 합식으로 심겨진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 포트당 2,000원씩이고요. 물이 잘 든 아이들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아이들은 신월입니다. 네, 노지 월동이 가능하고요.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들 다 꽃대 있는 아이들로 데려온 거고요. 가격은 2,000원씩이고요. 네, 꽃이 너무 예쁘게 피고 있어서 제가 데려왔어요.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겨있는 스타버스트 자연군생입니다. 이렇게 엄마 머리 밑으로 아가들이 이렇게 삥 둘러져 있는 이런 수영을 하고 있고요. 이 아이들 자구가 많은 아이들만 데려왔어요. 이렇게 지금 보면은 거의 4두 이상 군생입니다. 이 아이들 가격은 2,000원이고요. 자구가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황금염자입니다. 네, 색감이 너무 예뻐서 제가 데려왔고요. 사이즈는 살짝 작긴 한데 아이들이 색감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가 있어요. 이 아이들 가격 2,000원씩이고요. 9cm 포트에 담겨있는 아이들입니다. 이게 올금 잎장이 아니고요. 얘는 금이 아닙니다. 그냥 염자과의 한 식물인데요. 이렇게 노란 빛을 띠면서 금처럼 생긴 그런 얼굴을 가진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올금이 아니기 때문에 얘네들이 성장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고요.
여름이 되면 이 아이들이 초록색으로 바뀌었다가 가을에 되면 다시 노란색 빛을 띠는 그런 특성을 가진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 밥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고요. 가격은 2,000원입니다. 이 아이들은 3하로입니다. 9cm 포트에 담겨있는 아이들이고요. 이 아이들 계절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안에 핑크색은 거의 한 3, 4개월 보다가 검정색으로 3하로의 원래 색깔로 되돌아갑니다. 철화인 아이도 있고 군생 아이도 있어요. 이 아이들 가격 2,000원이고요. 얼굴 두수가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의 이름은 토리멘사입니다. 이 아이들도 역시 계절금이고요. 예, 핑크빛이 너무 예쁘긴 한데 이 아이들이 한 3, 4개월 있으면 검은색으로 바뀝니다. 시적으로 꽃처럼 보이게 만든 아이들이고요. 이 아이들 가격은 2,000원입니다. 두수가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. 6.5cm, 6cm 포트에 담겨있는 와인피치입니다. 와인피치 군생이고요. 이 아이들 얼굴이 지금 모두 이상인 아이들로 와 있어요. 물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고 지금 주황색으로 물이 들어있고 군생으로 크는 아이들입니다. 가격은 3,000원이고요. 밥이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6cm 포트에 담겨있는 이 아이들은 블루 드래곤입니다. 물이 너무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고요. 지금 얼굴도 동글동글 환엽으로 자라고 있어요. 이 아이들 가격 3,000원씩이고요. 네, 얼굴이 크고 물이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6cm 포트에 담겨있는 레인스타입니다. 이렇게 별 모양을 하고 있어서 레인스타라는 이름이 붙여졌고요. 이 아이들 가격은 3,000원씩이고요. 물이 잘 들고 밥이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물이 너무 예쁘게 든 레드콘이 지금 한 15개 정도 남아있고요. 6cm 포트에서 크고 있고 이 아이들도 거의 지금 얼굴은 쌍두가 많습니다. 거의 쌍두고요. 가격은 3,000원씩입니다. 너무너무 예쁘게 물이 잘 들어있는 아이들이고요. 환엽으로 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6cm 포트에서 자라고 있는 이 아이들은 몰게인입니다. 검붉은 색상으로 너무너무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, 손톱도 까맣게 물이 잘 들어있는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 거의 외두가 많고요. 쌍둥이 아이도 가끔 있는데 거의 외두로 크고 있고 물이 잘 들어있는 아이들 가격은 3,000원이고요. 물이 잘 들고 로제트가 이쁜 아이부터 보내드리겠습니다. 6cm 포트에 크고 있는 이 아이는 미리네입니다. 이렇게 지금 높이가 있어서 얘들이 층수가 있어서 굳혀져 있는 묵은둥이인 것을 알 수 있고요. 얼굴은 보라보라하게 환엽으로 자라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 가격 3,000원씩이고요. 전체 외두입니다. 입장이 환엽으로 잘 엮인 아이들 위주로 골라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6cm 포트에 담겨있는 파이어 플라워입니다. 네, 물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고요. 네, 3두 이상인 아이들만 있어요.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고요. 가격은 3,000원씩입니다. 네, 이 아이들은 6cm 포트에 담겨있는 말간 군생입니다. 3두 이상 군생이고요. 이렇게 물이 잘 들어있어서 투명하게 맑은 느낌의 색상이 나는 그런 아이입니다. 이 아이들 가격은 3,000원씩이고요. 밥이 좋은 아이들부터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아이들은 8cm 포트에 담겨있는 토스카나입니다. 이렇게 3두 군생도 있고 아직까지는 물이 짱짱하게 들진 않았는데요. 빨간색, 더 빨강, 요거보다 더 진한 빨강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들 가격은 3,000원씩이고요. 물이 잘 들고 얼굴 두수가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. 6cm 포트에 크고 있는 이 아이는 핑크 스픽스입니다. 빨갛게 물이 잘 들어있는 상태이고요. 거의 대부분 쌍두입니다. 이 아이들 가격은 4,000원씩이고요. 네, 물이 잘 들어있는 상태의 아이들입니다. 환엽으로 잘 크고 있는 이 아이들, 얼굴이 예쁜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겨있는 카카오 팁스입니다. 이렇게 5두 이상 군생도 있고 이렇게 외두로 된 아이들도 있어요. 네, 저희가 발송드릴 때는 얼굴이 많고 물이 잘 든 아이부터 보내고요. 네, 이 아이들 가격은 4,000원씩입니다. 이렇게 외두로 된 아이들도 이렇게 지금 묵혀져서 약간 목대가 있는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 밥이 좋고 물이 잘 든 아이들, 이렇게 얼굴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. 나중에 주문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외두로 갈 수도 있어요. 이 아이들 가격은 4,000원씩입니다. 네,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겨있는 블랙메이드라는 아이입니다. 네, 5두 이상 군생이고요. 자연 군생입니다. 이 아이들 이렇게 지금 묵은 목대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고요. 얼굴은 5두 이상입니다. 이 아이들 수형이 좋은 아이들부터 발송드리고요. 가격은 4,000원씩입니다. 네, 얼굴이 많고 수형이 얼굴이 많고 예쁜 아이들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10cm 포트에 담겨있는 홍포도가 8개가 있고요. 이 아이들 지금 8개 남아있는 아이들이고요. 저희가 이 아이들 5,000원씩 판매했었는데 8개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4,000원씩 판매하겠습니다. 이 아이들 홍포도 적심 군생이고요. 얼굴은 거의 4두인 아이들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아이들 가격은 4,000원이고 밥이 좋은 아이, 이렇게 화분에 되도록 좀 얼굴이 큰 아이들 위주로 발송드리겠습니다. 가격 4,000원입니다. 6cm 포트에 담겨있는 이 아이들은 코노피티움입니다. 이렇게 탈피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. 지금 네, 이 아이들은 이렇게 탈피를 하면서 개체수를 늘려가는 그런 아이들입니다. 그래서 얼굴이 지금 이렇게 다 벗겨지고 있는 상태고요. 이 아이들 가격은 6,000원씩이었는데 네, 1,000원 할인해서 5,000원씩 판매하겠습니다. 이제 많이 나가서 반 정도 판매가 됐어요. 이 아이들 자구가 많은 아이부터 보내드리겠습니다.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. 가격 5,000원입니다. 네, 이 아이들은 수전옥이라고 하는 선인장입니다. 네, 제가 작년에 이 아이들 꽃 피는 영상을 쇼츠로 올렸었는데요. 지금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서 또 1년이 지나 이렇게 또 이 아이들 영상을 찍어 봅니다. 1년 동안 사이즈가 굉장히 커졌고요. 이 아이들은 저희가 씨를 뿌려서 나온 아이들이에요. 거의 7, 8년 묵었다고 보시면 되고요. 5cm 이상의 아이들만 발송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 꽃대가 많고 얼굴이 큰 아이들부터 골라서 발송드리고요. 네, 가격은 5,000원씩 판매하겠습니다. 네, 요 꽃이 예쁘게 피어있는 요 아이는 수아베 오렌스입니다. 수아베 오렌스 중품이고요. 화분 사이즈는 12cm입니다. 요 아이들 지금 5개 남아있고요. 가격은 6,000원씩입니다. 네, 요 아이만 쌍두고 나머지는 다 외두입니다. 요 아이들은 14cm 화분에 담겨있는 누다 대품 군생입니다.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. 대품 화분에 심겨진 아이들입니다. 요 아이들 가격 6,000원씩이고요. 좋고 물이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. 6cm 포트에 담겨있는 레볼루션이 2개 있고요. 이 아이들 이렇게 지금 화분에 꽉 차 있고요. 이 아이는 6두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아이들 10,000원씩 판매했었는데요. 2개밖에 없어서 6,000원씩 판매하겠습니다. 레볼루션 이렇게 약간 묵은둥이입니다. 자연군생입니다. 네, 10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이 아이는 선인장인데요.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서 제가 데려왔고요. 꽃은 이런 꽃이고요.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아이들 이름 모르고요. 그냥 선인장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꽃대가 나오고 있고요. 이 아이들 가격은 6,000원씩입니다. 꽃대가 많이 올라온 아이부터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다육이 사이즈 11cm 정도 되는 카카오 팁스 증품입니다. 얼굴이 7개 자연군생이고요. 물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는 상태입니다. 이 아이 가격은 8,000원이고요. 단품입니다. 이 아이는 11cm 포트에 담겨있는 타키베리아입니다. 큰 머리가 지금 큰 얼굴이 5개고요. 또 여기서 자구들이 이렇게 작은 얼굴들이 3개, 4개 나오고 있어요. 이 아이 단품이고요. 가격은 10,000원입니다. 자연군생입니다. 슈가베이비가 3개가 있고요.
네, 화분 사이즈 15cm 되는 대품입니다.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고요. 자연군생으로 크고 있어요. 이 아이들 가격 2만원씩이고요. 세 포트가 다입니다. 밥이 이렇게 지금 요 정도인데요. 이 아이들 밥이 많은 아이부터 보내드리고요. 이렇게 3개만 남아있는 아이들입니다. 슈가베이비 가격 2만원입니다. 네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한 주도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